요즘엔 프랑스어보다 한글이 더 편해요. 그리고 한글은 정말 너무 쉬워요. 이 한마디가 프랑스 교육계를 넘어 유럽 전역을 뒤흔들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유럽 곳곳에서 한글 열풍이 거세게 번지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그 놀라운 시작은 프랑스 한 병원의 작은 치료실이었습니다. 여기서 벌어진 일은 전 세계를 바꿔놓았어요. 믿기 어렵지만 모두 실제로 일어난 일이에요. 놓치면 후회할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시작 전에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함께 나눠주세요. 저는 마르셀 뒤몽입니다. 화요일 오후 세 시, 제 시계 바늘이 정확히 가리키는 시간에 치료실 문이 열렸습니다. 육 개월째 같은 시간, 같은 모습으로 들어오는 엠마 베르나르였어요. 고개를 숙인 채 제 책상 앞 의자에 앉는 아이를 바라보며 저는 펜을 돌렸습니다. 삼십 년간 수천 명의 환자를 봐왔지만 이 열 살 소녀만큼 답답한 케이스도 없었거든요. 엠마는 프랑스 상류층 정치인 가정 출신이었습니다. 부모님이 가져온 진료 의뢰서에는 언어 발달 지연, 표현력 부족이라고 적혀 있었죠. 하지만 제가 보기엔 단순한 발달 문제가 아니었어요. 아이는 말할 능력이 있으면서도 말하기를 거부하고 있었습니다. 프랑스 최고 명문 국립병원에서 삼십 년간 언어 재활을 해온 제 치료실 벽에는 논문들과 자격증이 걸려 있었어요. 저는 한 가지만 믿어왔습니다. 문자는 치료 도구일 뿐이고 감정이나 미학 같은 건 무의미하다는 것이었어요. 환자에게 가장 익숙한 언어만이 회복에 효과적이라는 철학을 삼십 년간 고수해왔죠. 특히 저는 프랑스어에 대한 자부심이 강했어요. 세계에서 가장 완벽하고 정교한 언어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거든요. 평소처럼 엠마와 발음 연습을 하려던 순간 뭔가 이상했습니다. 아이의 주먹이 꽉 쥐어져 있었거든요. 제 책상 앞에 서더니 주먹을 펼쳤습니다. 구겨진 종이 한 장이 나왔어요.
선생님, 이거 제가 제 이름을 써봤어요.
종이를 펼쳐보는 순간 제 눈썹이 치솟았습니다. 처음 보는 문자들이었거든요. 동그라미와 직선들이 조합된 마치 암호 같은 글자들이 삐뚤빼뚤 적혀 있었어요. 엠마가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육 개월 만에 처음이었어요. 아이가 저와 눈을 마주친 건 말이죠. 그 순간 저는 숨이 멎었습니다. 평소 흐리멍덩하던 아이의 눈에서 뭔가 번뜩이는 게 보였거든요. 제 손가락이 종이 위에 기묘한 글자들을 따라갔습니다. 엠마. 이게 도대체 뭔지 알 수 없었어요.
엠마의 입술이 살짝 올라갔습니다. 육 개월 만에 처음 보는 미소였어요. 그리고 아이가 그 이상한 글자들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엠마.
또박또박한 발음이었어요. 평소 더듬거리던 그 아이가 말이죠. 제 등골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심장이 빨라지는 게 느껴졌어요. 아이는 케이팝 가수인 방탄소년단의 무대를 보고 가사를 따라 부르다가 이 문자를 익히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주 전부터 시작했다는 거였어요. 저는 아이의 입모양을 유심히 관찰했습니다. 명확했어요. 혀의 위치도 입술의 움직임도 마치 다른 아이가 된 것 같았죠. 처음엔 그냥 따라 부르기만 했는데 점점 글자가 보이기 시작했다는 아이의 말에 제 펜이 손에서 떨어졌습니다. 딸그락 소리가 조용한 치료실에 울렸어요. 삼십 년이었습니다. 삼십 년간 익숙한 언어만이 회복에 효과적이다라는 제 신념이 한순간에 흔들리고 있었어요. 생소하고 단순해 보이는 이 문자가 정말 프랑스 아이의 언어 회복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말인가요? 다음 날 엠마가 다시 왔을 때 저는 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평소 오 분도 집중하지 못하던 아이가 삼십 분 내내 그 이상한 글자들과 씨름하고 있었거든요. 아이의 연필이 종이 위를 미끄러졌습니다. 하나씩 차근차근. 저는 엠마가 이렇게 집중하는 모습을 처음 봤어요. 엠마가 고개를 들었을 때 아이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이 글자들이 정말 신기해요. 보기만 해도 어떻게 읽어야 할지 알 수 있어요. 제 가슴 어딘가가 뜨거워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케이팝 유행이 아니었어요. 한국계도 아닌 프랑스 상류층 아이가 그 먼 나라의 문자를 통해 무언가를 되찾고 있었습니다. 프랑스어야말로 가장 완벽한 언어라고 믿어왔던 제 자부심이 조금씩 균열을 일으키기 시작했어요. 그날 밤 제 손은 마우스를 움켜쥐고 있었습니다. 컴퓨터 화면에는 한글이라는 검색어가 깜빡이고 있었죠. 한글이라는 이름에 전혀 모르는 세계로 들어가는 순간이었습니다. 새벽 두 시 병원 연구실. 형광등 불빛 아래 저 혼자 앉아 있었어요. 커피잔이 이미 세 번째였죠. 화면에 나타난 한글 자모들을 보는 순간 제 등이 쭉 펴졌습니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제 입이 벌어졌어요. 자음들이 발음기관을 본떠서 만들어졌다는 설명을 읽고 있었거든요. 손가락이 제 목을 만졌습니다. 기역을 발음할 때 혀의 위치를, 니은을 낼 때 혀끝의 모양을. 의자에서 일어났다가 다시 앉았어요. 오백 년 전에 이런 사고가 가능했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거든요. 아, 어, 오, 우. 모음들을 보면서 저는 숨을 멈췄습니다. 하늘, 땅, 사람, 천지인의 조화라는 설명이 눈에 들어왔거든요. 제 손이 떨렸어요. 삼십 년간 문자를 단순한 기호로만 생각해왔는데 말이죠.
연구실 문이 열렸습니다. 동료 의사가 머리를 삐죽 내밀었어요. 새벽 세 시라며 집에 가라는 걱정 어린 눈빛이었죠. 하지만 저는 화면을 가리키며 한글의 창제 원리를 설명하려 했어요. 동료가 저를 보는 눈빛이 묘했습니다. 갑자기 한국 문자에 관심을 갖는 제 모습이 이상했겠죠. 우리 환자들은 프랑스 사람들이라는 동료의 지적에 저는 말을 멈췄습니다. 어떻게 설명하죠? 열 살 아이가 제 모든 신념을 뒤흔들고 있다고. 동료가 어깨를 으쓱하며 나간 후 혼자 남은 연구실에서 저는 다시 화면을 응시했습니다. 한글의 조합 원리를 보면서 제 심장이 빨라졌어요. 가, 나, 다, 라, 마. 하나씩 소리내어 읽으면서 제 입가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발음이 명확했어요. 혀의 움직임이 자연스러웠고요. 새벽 다섯 시, 창밖이 밝아지고 있었어요. 저는 마지막 자료를 프린트했습니다. 한글이 세계에서 유일하게 창제자와 창제 목적이 명확한 문자라는 내용이었죠. 세종대왕이라는 이름을 중얼거리는 순간 가슴 한구석이 뭉클해졌어요. 오백 년 전 한 임금이 백성을 위해 만든 문자가 지금 프랑스에서 한 아이를 변화시키고 있다니. 집으로 가는 길, 제 발걸음이 가벼웠어요. 엠마의 변화가 우연이 아니라는 확신이 들었거든요. 거울 앞에 선 제 모습이 낯설었습니다. 언제부터인가 눈에 다른 빛이 들어와 있었어요. 저는 새로운 가능성을 마주한 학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병원장실 문 앞, 제 손이 노크하기 전에 잠시 멈췄어요. 심장 소리가 귓가에서 쿵쿵거렸죠. 똑똑똑. 들어가자마자 병원장이 안경을 벗고 저를 쳐다봤습니다. 삼십 년 동안 한 번도 이런 제안을 해본 적 없었거든요. 한글 실험반 구성 요청에 병원장의 눈썹이 올라갔습니다. 저는 가져온 자료를 펼쳤어요. 엠마의 언어 능력 변화 그래프, 발음 정확도 측정 결과. 병원장의 표정이 점점 진지해졌어요. 흥미롭다는 반응과 함께 한 달의 시간을 얻었습니다. 객관적 데이터로 증명하라는 조건이었죠. 일주일 후 치료실에 특별한 환자가 왔습니다. 자폐 스펙트럼 진단을 받은 열두 살 릭이었어요. 이 년간 한마디도 하지 않던 아이였죠. 릭은 벽만 쳐다봤습니다. 어머니가 조심스럽게 제게 속삭였어요. 아이가 말을 잃은 지 너무 오래됐다고, 혹시 모르니 시도해보고 싶다고 말이에요. 제가 기역을 칠판에 쓰는 순간 릭의 고개가 살짝 돌아왔어요. 처음으로 저를 본 거였죠. 하지만 금세 다시 벽을 바라봤습니다. 첫 주는 변화가 없었어요. 복도에서 동료들의 수군거림도 들렸고요. 마르셀이 완전히 미쳤다는 식의 시선들이 따가웠어요. 이 주째 어느 날이었습니다. 평소처럼 한글 자모를 가르치고 있는데 릭이 갑자기 일어섰어요. 그리고는 칠판으로 걸어가더니 손가락으로 기역을 짚었습니다. 입술이 미세하게 움직였어요.
가.
아이의 입에서 나온 첫 소리였습니다. 어머니가 숨을 멈췄어요. 저도 마찬가지였죠. 릭은 그 다음 글자를 짚었습니다.
나.
두 번째 소리. 어머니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졌습니다.
다.
세 번째 소리가 나올 때 치료실에 있던 모든 사람이 울고 있었어요. 아버지가 떨리는 손으로 아이를 끌어안았죠. 그로부터 며칠 후 또 다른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교통사고 후 이 년간 말문이 막혔던 마리 씨에게서였어요. 마리 씨는 릭의 변화를 지켜보면서 조용히 한글을 따라 쓰고 있었습니다. 특히 한글의 블록 구조에 매료된 것 같았어요. 자음과 모음이 하나로 결합되는 방식이 그녀에게는 마치 퍼즐 맞추기 같았거든요. 어느 날 마리 씨가 종이에 뭔가를 열심히 쓰고 있었습니다. 제가 다가가 보니 나, 는, 행, 복이라는 글자들이 삐뚤빼뚤 적혀 있었어요. 그때 마리 씨가 갑자기 일어서더니 칠판으로 걸어갔습니다. 손으로 한글을 하나씩 짚으며 천천히 읽기 시작했어요.
나는 행복합니다.
한글의 조합 원리가 그녀의 막혔던 언어 회로를 다시 연결시켜준 것 같았어요. 복잡한 프랑스어 문법이 아닌 직관적이고 체계적인 한글 구조가 뇌의 언어 영역을 부드럽게 자극했던 거죠. 그 한마디가 치료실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모든 게 조용해졌다가 박수가 터져 나왔어요. 저는 목이 메었습니다. 가슴 어딘가가 뜨거워지는 걸 느꼈어요. 한 달 후 병원장 앞에 선 저의 손에는 보고서가 들려 있었습니다. 하지만 숫자보다 더 중요한 게 있었어요. 릭이 어머니에게 처음으로 사랑해요라고 말했다는 것, 마리 씨가 가족과 다시 대화를 시작했다는 것 말이요. 병원장의 눈이 커졌습니다. 한글이 단순한 문자가 아니라는 걸 이제 그도 알고 있었어요. 그날 밤 빈 치료실에서 저 혼자 앉아 있었어요. 릭이 처음 말했을 때의 떨리는 목소리, 마리 씨가 일어설 때의 당당한 걸음걸이가 눈에 선했죠. 중얼거리는 제 목소리가 텅 빈 치료실에 울렸습니다. 이게 바로 언어의 힘이라는 걸 깨달은 순간이었어요. 띠링, 띠링, 띠링. 연구실 전화가 멈추지 않았어요. 의학 저널에 실험 결과가 발표된 후였죠. 수화기 너머로 기자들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르 피가로, 티에프일 뉴스, 알티엘 라디오. 하루 종일 이런 식이었어요. 제 작은 실험이 이렇게 큰 파장을 일으킬 줄 몰랐거든요. 일주일 후 서점에서 제 사진을 봤을 때 깜짝 놀랐어요. 주간지 표지에 제가 있었거든요. 한글, 치료 문자의 가능성인가? 라는 큼직한 제목 아래 제 얼굴이 실려 있었죠. 티비 스튜디오는 처음이었습니다. 조명이 눈부셨고 카메라 렌즈가 제게 향해 있었어요. 앵커가 날카롭게 질문했지만 저는 끝까지 답했습니다. 데이터가 모든 걸 증명하고 있었거든요. 방송이 나간 다음 날부터 지옥이 시작됐어요. 파리 언어학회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회장의 목소리가 얼음처럼 차갑게 들렸죠. 이번 주 긴급회의에 참석하라는 명령이었어요. 병원 복도를 걸을 때마다 동료들의 시선이 따가웠습니다. 누군가 제 뒤에서 속삭이는 소리가 들렸어요. 완전히 미쳤어. 프랑스 의료진이 한국 문자를 홍보하다니. 삼십 년 경력이 아깝네. 노망이 났나? 점심시간에는 아예 혼자 먹어야 했어요. 평소 함께 식사하던 동료들이 저를 피하기 시작했거든요. 학회 회의실에 들어섰을 때 이십여 명의 교수들이 저를 에워싸고 앉아 있었습니다. 마치 재판정 같았어요. 파리 대학교 언어학과 주임 교수가 테이블을 쾅 내리치며 소리쳤어요.
뒤몽 박사, 당신이 뭘 하고 있는 건지 아시오? 프랑스 아이들에게 동양의 미개한 문자를 가르치고 있잖소.
소르본 대학 교수가 거들었습니다.
프랑스어는 몰리에르와 볼테르의 언어요. 오백 년 된 낡은 글자와 비교할 수 있는 게 아니요.
저는 가슴이 뛰는 걸 느꼈어요. 손바닥에 땀이 맺혔죠. 교수님들, 과학적 데이터를 보시면.
데이터! 몇 명 안 되는 환자 가지고 뭔 데이터요?
한 교수가 비웃듯 말했어요.
당신 때문에 프랑스 의료계가 국제적으로 웃음거리가 되고 있소.
그때 제 핸드폰이 진동했습니다. 문자 메시지였어요. 한국 문자나 연구하는 배신자. 프랑스를 떠나라. 익명의 협박 메시지였습니다. 이런 게 하루에 수십 통씩 왔어요. 집에 돌아가는 길, 제 다리가 후들거렸습니다. 정말 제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 건 아닐까? 삼십 년간 쌓아온 명성이 하루아침에 무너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며칠 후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소르본 대학교에서 공개 토론회가 열렸어요. 한글 열풍, 과연 필요한가? 라는 도전적인 제목이었죠. 강당에 들어서는 순간 저는 숨이 막혔습니다. 오백 석이 가득 찼는데 절반은 적대적인 시선으로 저를 노려보고 있었거든요. 반대측 교수가 먼저 발언했어요.
여러분, 우리는 프랑스인입니다. 우리 문화를 지켜야 합니다.
박수가 터져 나왔어요.
뒤몽 박사는 우리 아이들을 외국 문화에 세뇌시키고 있습니다.
더 큰 박수가 이어졌죠. 제 차례가 되었을 때 저는 떨리는 손으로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그때 갑자기 윅의 어머니가 일어섰어요.
잠깐만요.
강당이 조용해졌습니다.
제 아들은 이 년 동안 한마디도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한글을 배우고 나서 처음으로 엄마, 사랑해라고 말했습니다.
어머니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문화가 뭐가 중요해요? 제 아들이 다시 말할 수 있게 된 게 기적이에요.
그 순간 강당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마리 씨의 남편도 일어섰어요.
제 아내도 마찬가지입니다. 사고 후 절망만 있었는데 이제 다시 웃을 수 있어요.
박수가 다시 터져 나왔지만 이번엔 다른 의미였어요. 저는 마이크를 들고 말했습니다. 저는 환자들의 회복을 봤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이유입니다. 강당이 뜨거워졌어요. 찬성과 반대가 격렬하게 부딪혔지만 이제 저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날 밤 집에 돌아와 제게 온 수백 통의 메시지를 읽었어요. 협박도 있었지만 지지하는 목소리가 더 많았습니다. 박사님 덕분에 희망을 찾았습니다. 한글을 배우고 싶어요. 우리 아이도 치료받을 수 있나요? 논쟁이 클수록 관심도 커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물러설 수 없었어요. 제 휴대폰이 울렸어요. 파리 교육청 번호였죠. 수화기 너머 목소리가 들뜨어 있었어요. 한글 수업 도입을 검토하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일주일 후 교육청 회의실, 둥근 테이블에 교육 관계자들이 모여 앉았어요. 제 연구 자료가 테이블 위에 펼쳐져 있었죠. 과장이 그래프를 가리키며 엠마 베르나르 양의 사례가 결정적이었다고 말했어요. 언어 능력뿐만 아니라 자신감, 사회성까지 향상됐다는 분석이었죠. 시범학교는 엠마가 다니는 초등학교로 결정됐습니다. 교장 선생님이 엠마의 변화를 보고 결정했다며 일주일에 두 번 선택 수업으로 한글을 가르치려 한다고 했어요. 첫 수업 날, 저는 교실에 들어가서 깜짝 놀랐어요. 서른 명의 아이들이 모두 반짝이는 눈으로 저를 쳐다보고 있었거든요. 아이들이 일제히 박수를 쳤습니다. 그 순간 저는 가슴이 뭉클했어요. 이 아이들이 한글을 통해 새로운 세계를 만나게 될 거라고 생각하니까 말이에요. 첫 주에는 기본 자모를 가르쳤습니다. 아이들은 예상보다 훨씬 빠르게 익혔어요. 한 아이가 미음을 보며 신기해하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정말 입모양 같다는 듯이요. 다른 아이들도 저마다 발견의 기쁨을 얼굴에 드러냈어요. 이 주째가 되자 아이들이 서로 한글 이름을 써주기 시작했습니다. 삼 주째에는 한글로 짧은 편지를 주고받았어요. 엠마가 써준 편지를 읽으면서 저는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저는 친구를 사랑합니다. 이 아이가 한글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더 자유롭게 표현하고 있었거든요. 한 달 후 교육청에서 놀라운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한글을 배운 아이들의 전반적인 언어 능력이 평균 이십오 퍼센트 향상됐다는 내용이었어요. 교육청 담당자가 단순한 언어 학습 효과를 넘어서 아이들이 한글을 배우면서 프랑스어 실력도 함께 늘고 있다며 마치 언어 학습 능력 자체가 활성화되는 것 같다고 분석했어요. 그 말을 듣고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한글의 체계적 구조가 뇌의 언어 영역을 전반적으로 자극하고 있었던 거예요. 몇 주 후 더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다른 지역 초등학교들도 한글 수업 도입을 검토하고 있다는 것이었어요. 교육청 담당자가 흥분해서 리옹, 마르세유, 릴 등 전국 스무 개 학교에서 문의가 들어오고 있다고 말했어요. 이 정도 반응은 예상치 못했다며 한글이 단순한 외국어 학습이 아니라 교육적 도구로 인식되고 있는 것 같다고 분석했죠. 그날 저녁 엠마의 엄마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엠마가 요즘 완전히 달라졌다는 내용이었어요. 자신감도 늘었고 친구들과 대화도 훨씬 적극적으로 한다는 거였죠. 그 말을 들으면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한글이 이제 프랑스 교육계에서 교양의 상징이 되고 있다는 걸 말이에요. 한글은 더 이상 외국 문자가 아니라 엘리트 교육의 일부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육 개월 후 저는 제네바에서 열리는 유럽 언어학회 앞에 서 있었습니다. 전 유럽에서 모인 삼백여 명의 학자들이 제 발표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한글의 치료 효과, 유럽 언어 재활의 새로운 가능성. 제 발표 제목을 보고 몇몇 학자들이 의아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확신이 있었어요. 육 개월간의 연구 데이터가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었거든요. 발표가 시작되자 강당이 조용해졌어요. 저는 엠마의 사례부터 시작해서 병원 실험, 교육계 확산까지 차근차근 설명했습니다. 피피티 화면에 한글 자모가 나타나자 학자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어요. 한글은 세계에서 유일하게 체계적으로 창제된 문자이며 자음은 발음기관을, 모음은 천지인을 상징한다는 설명에 독일 언어학자가 손을 들었습니다. 정말 오백 년 전에 이런 과학적 사고가 가능했느냐는 질문에 저는 세종대왕과 집현전 학자들이 만든 창제 원리가 현대 음성학과 거의 일치한다고 답했어요. 이탈리아 교수가 한글이 다른 언어권에서도 같은 효과를 보일 수 있는지 물었을 때 저는 한글이 특정 언어에 종속된 문자가 아니라 인류 보편의 언어 체계를 담고 있기 때문이라고 답했습니다. 발표가 끝나자 격렬한 질의응답이 이어졌어요. 어떤 학자는 회의적이었고 또 다른 학자는 깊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데이터는 인상적이지만 문화적 맥락을 고려해야 한다는 영국 교수의 질문에 저는 언어의 본질은 문화를 넘어서는 인간의 기본 능력이며 한글은 바로 그 본질에 접근하는 도구라고 답했습니다. 강연이 끝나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독일, 이탈리아, 네덜란드 대표단이 저에게 다가왔어요. 자국 내 한글 도입을 검토하고 싶다는 독일 대표, 베를린 대학교에서 한글 연구소 설립을 논의하고 있다는 소식, 암스테르담 의대에서 공동 연구를 제안하고 싶다는 네덜란드 대표까지. 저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프랑스 한 병원에서 시작된 작은 실험이 이제 전 유럽으로 확산되고 있었던 거예요. 그날 밤 호텔방에서 창밖을 바라보며 저는 중얼거렸습니다. 삼십 년 전 프랑스어만이 완벽한 언어라고 믿었던 제가 지금은 한글의 우수성을 유럽 전체에 알리고 있다니 말이에요. 다음 날 스위스 언어학회에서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한글의 창제 원리를 서구 언어학 커리큘럼에 포함시키는 것을 검토하겠다는 내용이었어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한글이 이제 단순한 치료 도구가 아니라 인류 보편 문자로 인정받고 있다는 걸 말이에요. 이것은 단순한 과학적 발견이 아니라 문명적 전환점이었습니다. 학회에서 돌아온 후 저는 뜻밖의 선물을 받았습니다. 제 연구실 책상 위에 수십 통의 편지가 놓여 있었거든요. 모두 한글로 쓰여진 편지들이었어요. 첫 번째 편지를 펼쳤을 때 저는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마르셀 선생님께, 저는 위기입니다. 선생님 덕분에 제가 처음으로 제 마음을 글로 쓸 수 있게 되었어요. 평소 말을 거의 하지 않던 자폐 스펙트럼 아동 위기 보낸 편지였어요. 서툰 한글이지만 그 안에 담긴 진심이 고스란히 느껴졌습니다. 두 번째 편지는 교통사고 후 말문이 막혔던 마리 씨가 보낸 것이었어요. 한글을 배우고 나서 다시 살아있다는 걸 느꼈다는 내용, 사랑해요라는 단어를 처음 써보니 눈물이 났다는 고백이 적혀 있었죠. 편지를 읽으면서 저는 손이 떨렸습니다. 그동안 제가 한 일이 단순한 치료가 아니라 사람들의 삶을 바꾸는 일이었다는 걸 실감했거든요. 세 번째 편지는 언어불안증을 앓던 고등학생 소피가 보낸 것이었어요. 이제 자신의 감정을 말할 수 있고 한글이 용기를 주었으며 친구들 앞에서도 당당하게 말할 수 있게 되었다는 내용이었죠. 편지들을 하나씩 읽으면서 저는 울컥했습니다. 칠십 대 피에르 할아버지는 손자에게 처음으로 사랑한다고 말했다고 썼고, 다문화 가정 청소년 아메드는 한글로 시를 쓰기 시작했다고 했어요. 그날 저녁 윅의 어머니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전화기 너머로 흐느끼는 소리가 들렸어요. 박사님, 윅이 어제 처음으로 저에게 사랑해요라고 말했어요. 십오 년간 기다려온 말이었어요. 한글이 제 아들을 되돌려 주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한글은 문자 이전에 마음을 표현하는 도구라는 걸 말이에요. 과학성과 인본주의를 동시에 실현한 세계 유일의 문자였습니다. 다음 주 병원에서 작은 행사가 열렸어요. 한글을 배운 환자들이 모여서 자신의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었죠. 위기 먼저 나서서 말했습니다.
한글을 배우기 전에는 마음속 말들이 나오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제 글로 쓸 수 있고 말로도 할 수 있어요.
마리 씨가 이어서 말했어요.
사고 후 이 년간 침묵 속에 살았는데 한글이 제 목소리를 되찾아 주었어요.
소피는 한글로 쓴 시를 낭독했습니다.
마음은 하늘처럼 넓고 사랑은 땅처럼 깊어요.
그 순간 저는 전율했습니다. 이 아이들이 한글을 통해 단순히 글자를 배운 게 아니라 자신의 감정과 만나고 있었던 거예요. 행사가 끝나고 환자들이 하나둘 돌아갈 때 엠마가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선생님, 저는 나중에 커서 한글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다른 아이들도 이 기쁨을 느꼈으면 좋겠어요.
그 말을 듣고 저는 눈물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한 아이의 변화가 또 다른 아이들의 희망이 되고 있었거든요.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 저는 일기를 썼습니다. 오늘 깨달았다는 내용으로 시작해서 언어란 곧 삶이고 한글은 그 삶을 가장 아름답게 표현할 수 있는 문자라는 깨달음을 적었어요. 삼십 년간 언어 재활을 해오면서 처음으로 제 일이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사람을 위한 일이라는 걸 실감했습니다. 일 년 후 저는 인생의 가장 큰 결단을 내렸습니다. 삼십 년간 몸담았던 명문 병원을 떠나기로 한 거예요. 병원장이 아쉬워했지만 저는 마음을 굳혔습니다. 프랑스 최초의 한글 언어치료 연구소를 설립하기로 했거든요. 새로운 연구소에서는 언어치료와 교육, 그리고 인문학을 융합한 프로그램을 만들 계획이었어요. 한글을 통해 치료받은 환자들이 다른 환자들을 도울 수 있는 시스템도 구축하려고 했죠. 연구소 개소식 날 예상보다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환자들과 가족들, 교육자들, 언론인들, 그리고 한국에서 온 한글학회 관계자들까지 말이에요. 인사말을 할 때 객석에서 환한 미소를 짓고 있는 엠마가 보였어요. 이제 열두 살이 된 엠마는 능숙하게 한글을 쓰고 읽을 수 있었습니다. 개소식 후 특별한 제안이 들어왔어요. 한국 세종대왕 기념사업회에서 저를 한국으로 초청한다는 내용이었죠. 세종대왕 묘소를 방문해보라는 제안을 들었을 때 저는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한글을 창제한 세종대왕을 직접 만날 수는 없지만 그분이 잠들어 계신 곳을 방문할 수 있다니 말이에요. 이 주 후 저는 엠마와 함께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엠마의 부모님이 특별히 허락해 주신 덕분이었어요. 엠마가 설레어하며 정말 한글을 만든 왕님을 만나러 가는 거냐고 물었을 때 저는 미소 지었습니다. 우리가 배운 한글을 만드신 분께 인사드리러 가는 거라고 말해줬어요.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한글이 적힌 간판들을 보며 엠마가 신기해했어요. 여기는 모든 글자가 한글이라며 감탄했죠. 경기도 여주의 영릉에 도착했을 때 저는 숙연해졌습니다. 오백 년 전 이곳에서 한글을 창제한 세종대왕이 잠들어 계신다는 생각에 가슴이 벅찼거든요. 묘소 앞에서 저와 엠마는 깊이 묵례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마음속으로 말했어요. 당신이 만드신 한글이 오백 년 후 프랑스에서 사람들을 치유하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엠마도 어린 목소리로 말했어요.
세종대왕님, 한글을 만들어주셔서 고마워요.
저는 한글 덕분에 친구들과 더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 묘소를 떠나면서 저는 새로운 다짐을 했습니다. 한글이 프랑스뿐만 아니라 전 세계로 퍼져나갈 수 있도록 더 열심히 연구하겠다고 말이에요. 한국에서 돌아온 후 연구소에는 더 많은 환자들이 찾아왔습니다. 독일, 이탈리아, 스페인에서도 한글 치료를 받고 싶다는 요청이 들어왔어요. 어느 날 저녁 연구소에서 늦게까지 일하고 있는데 엠마가 찾아왔습니다.
선생님, 저 정말 한글 선생님이 될 거예요.
엠마가 환하게 웃으며 말했을 때 저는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그래, 엠마는 분명 훌륭한 한글 선생님이 될 거라고 말해줬어요. 그날 밤 저는 삼십 년 전의 제 모습을 떠올렸어요. 문자는 치료 도구일 뿐이라고 믿었던 차가운 의사 말이에요. 이제 저는 말할 수 있습니다. 문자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한글은 그 마음을 가장 깊이 있게 담아낼 수 있는 문자입니다. 유럽의 작은 언어 치료실에서 시작된 변화가 이제 전 세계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한글이 있어요. 한글은 언어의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한글을 통해 인류 보편의 철학과 치유가 실현되고 있거든요. 마르셀 뒤몽, 한때는 문자는 기능일 뿐이라 믿었던 남자. 이제 그는 전 세계에 한글의 아름다움을 전하는 전도사가 되었습니다.